그러면 이 두 지금 커플 중 고르면 되잖아요, 제가 지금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그럼 너무 기대가 되는데, 어떻게 우림 씨 잠깐 이쪽으로 나와주시고요.
아, 그럴까요? 아, 예.
두 분 좀 이렇게 중간으로 와주세요.
그래요, 그래요.
네, 자, 앞에 보시고요.
우리 씨 굉장히 안도하시네요.
아, 좋습니다.
앞에 보시고요. 자, Unholy 한번 틀어주세요. 자, 준비가 안 되면 제가 혼자 할게요. 지금 나오고 있나요?
두 개가 동시에 나오는데.
아, 두 개가 동시에. 그럼 그냥 하겠습니다. 지금 이게 제가 그냥 갑작스럽게. 자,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베스트 커플상! 강형호! 형님아, 우리 50년, 60년 행복하자!
아, 네가 취하라. 네가 취하라고.
우리도 한번 해봅시다. <laughs> 선생님, 인연이 이렇게 맺어지는 겁니다, 여러분.
너무 좋네요.
네, 아.
자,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.